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이사야 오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신앙으로 사는 삶은 가장 좋은 삶, 가장 복된 삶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참 쉽지 않습니다. 해야 하는 것이 있고 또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면의 갈등을 겪게 됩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더해서 신앙생활에는 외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사람들의 비아냥거리는 소리와 비난하는 소리입니다. 그들 생각에는 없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너무 우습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과 행동으로 믿는 사람들을 공격하곤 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일은 구약시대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칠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의를 아는 사람들아, 마음속에 내 율법을 간직한 백성들아, 내가 하는 말을 들어라. 사람들이 비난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이 비방하는 것에 놀라지 말아라. 꼭 신앙이 아니더라도 공부하는 것과 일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불법적인 것을 제외한다면 공부하는 것과 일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모두가 초등학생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큰 뜻을 품고 공부를 하고 일을 합니다. 어려움을 참아냅니다. 그렇다면 신앙은 어떨까요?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 큰 뜻을 품고 어려움을 참아내고 있는 것이죠. 그 큰 뜻은, 소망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땅에서의 평안, 그리고 이 땅에서 얻는 하늘의 복, 그리고 죽음 이후에 얻게 되는 구원과 영생입니다. 이것을 위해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신앙으로 힘들지만 잘 이겨내며 살아갔으면 합니다. 결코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코 후회하지 않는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 사는 것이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전보다 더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잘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후회하지 않는 삶, 후회하지 않는 죽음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